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눈이 내리는 추운 날씨입니다. 야산 초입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잎은 붉은 자주색으로 몇 개 달려있고 열매들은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 뿌리들이 이렇게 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초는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늦가을 겨울에는 이 줄기와 뿌리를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한방에서는 이 뿌리를 영실근이라고 하는 바로 찔레나무입니다. 이 줄기와 이 뿌리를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가지고 말린 것 10g을 달여서 복용을 합니다. 이 찔레 뿌리의 모습입니다. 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시아닌, 멀티프로린, 또 헤어이코산, 디코산, 또 헥사코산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찔레나무 이 뿌리는 그 약성이 아주 뛰어납니다. 불면증이나 건망증, 간질환, 당뇨, 중풍마비에 사용을 하고 위암, 간암, 폐암, 대장암, 신장염, 방광염, 또 관절통, 산후통, 아토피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이뇨작용을 하고 해독작용, 소화, 항암 등의 바로 효능이 좋은 이 찔레 뿌리입니다. 보십시오. 이 찔레 뿌리의 모습입니다. 사용시 주의사항으로는 과다 복용 시 설사 후 우려가 있으니 이념 유점하시고, 오늘은 바로 찔레나무 뿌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